또 조이.
어, 좋아해, 좋아해. 삐삐삐삐삐.
어? 무슨 카톡을 하길래?
누가 그랬어? 방금 지나갔다. 여기도 찐빵 많아. 그 입구 쪽에 찐빵. 누구 똥 싼대요?
누가?
아, 그래?
아, 아주 가슴이 철렁하고만.
엄청 비싸죠?
그니까.
어떻게 할 거야? 일단 뭐.
아, 그니까. 어. 라벤더 너무 예쁘다. 이거 라벤더.
그런가 봐요. 여기 이동도 있네.
우와.
사람들 사진이 엄청 많아.
그니까.
이거는 쓰려고 하는 거지.
뭐야?
아, 이모랑 같이? 어, 조이야.
뭐야?
너 뭐야?
적극적이야. <laughs>
너네 뭐해?
연우야, 맘마 먹을까?
니 거 아니야.
너 거 아니야. <laughs> 너 거 아니야.
이한이 배고?
뺏어버려요 그냥.
미안해. 미안해.
미안아.
저거 봐, 저거 봐.
이게 뭐야?
비눗방울.
어, 좋지?
강하게 키운다, 야.
중심을 딱 잡어, 연우야.
애기를.
나도 앉을게.
하나, 둘, 하나, 둘,
<laughs> 이한이 표정 봐.
조이 안에 웃는데? 이마 안 부딪히게 조심해, 서로.
바로 이마부터 찍어.
미안.
재밌다.
하나, 둘.
어, 좋아해, 좋아해.
아, 잘하네, 커.
우와.
너 왜 안 넘어지니? 아, 힘들어.
여보야, 여보야. 너 뭐해? 니네 아빠 너무 강하게 키우는 거 아니니?
진짜 강하게 키운다. 이 안에 엄청 잘하는데, 근데?
거기서 뒤집게 하면 획 뒤집어질 텐데.
우와, 꼭 잡고 있어. <laughs>
익숙해, 이제. 아빠 저러는 게 익숙해.
아니, 이거 몇 번 했어, 집에서.
아,
지금 눈부셔.
잤으면 좋겠다.
생겨. 너는 좀 적어줘. 이한이처럼.
응. 이게 뭐야?
여기까지 찍어.
아.
네, 들어가요.
진짜 들어갔다 왔어? 한 칸 골프 연습장 만들어 놓고 골프 연습. 내려갈 때 표정이 좋지 않아.
그치? 붕붕.